아니 하실 것 같은데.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자리야 해주실 거예요? 예, 말 물어보고 가야죠.
저분 뭐 핵이란데 맥크리?
근데 적팀 맥크리 그거 뭐지, 프로필 보니까 56%에 치명타가 15%인데?
그래.
핵이네요.
커피는
승률이 93%예요.
머리손은 비싼 핵이란 얘기가 있네요 지금.
네, 승률이 93%예요.
맞아보신 분 있었어요?
저요.
아, 근데 저는 방벽 들고 있어갖고.
저도 딱히 맥크리한테 맞아본 기억은 없는데?
내가 계속 두들겨 맞았어.
직선에서 몸 보이면 뒤져요 그냥.
아 그래요?
3탱? 어떻게 할래요?
아니요, 이분 자리야 하면은 네네, 자리야 하실 것 같긴 한데.
네, 자리야 하면
이렇게?
아니요, 킬링히트님은 그거 하시고
맥 하시고 자리야. 저분이 자리야 안 하면 그냥 일단 투탱으로 가서 해도 될것 같아요.
바꾸셨어요.
이렇게 가요.
어허.
네, 가죠. 맥크리만 조심합시다.
상대 라인 있어요. 오케이, 세대.
맥크리 좀 그런 게 있는데.
위에 리퍼, 위에 리퍼.
2층 리퍼. 메이. 동굴 메이.
확인.
2층 동굴 메이.
방벽 깨져요.
얼음 빠졌어요, 자기.
메이 리퍼.
메이 얼음 빠짐.
확인. 동굴 안에 아직 있어요.
그렇다. 맞다. 뭐야?
아,
리퍼 화물 온다. 리퍼 화물 온다.
아, 뭐야, 맥크리 존나 아파.
젠야타 조심. 궁 61%.
나이스 나이스.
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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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라인 먼저 눌러.
들어가고 있어요, 라인이. 아이고.
리퍼 화물.
메이 개피.
메이 메이.
꼼짝 말라.
아, 이거 맥크리 문제 있어.
젠야타 필.
맥크리 문제 있죠.
메이궁 메이궁.
저기 저기
빼요, 빠져요. 속도 up 좀. 이거 공중에 떴나 보다. 늦게 켜져요 이거. 나이스. 저 궁 on.
저 화물에
가져. 하나 둘.
아, 젠야타도. 젠야타 개피였어.
아, 방벽 깰게요. 방벽 깰게요.
나이스. 라인 나이스.
짤.
그냥 쓴 거 같아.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2층 젠
뒤에 리퍼.
리퍼 주유소 위에. 리퍼 주유소 위에.
제 루시우만 루시우. 주유소 위에 루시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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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나이스 짤.
나이스.
궁극기가 준비.
메이 반피 메이 짤.
메이, 메이, 메이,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존나 도망간다.
아, 저 필인데. 나이스죠? 오, 화염 거의 수성훈
잡았어.
어씨, 맥크리 미쳤다 딜. 잠깐만. 잡아볼까?
80%예요. 85%. 아, 적팀 라인 궁 있을 것 같아요. 조심.
네, 둘 다 있어요.
확인.
최대한 막아볼게요.
저 궁 on. 이번에 궁 on.
메이 반피.
저쪽에 합류해주세요. 여기 온다 여기 온다.
나이스.
메이궁 메이궁.
위에 공 위로 공 위로 공.
짜짜짜짜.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
메이 한 마리.
뒤쪽에 메이 뒤쪽에 메이.
메이 짤.
밀고.
뒤쪽에 루시우.
저 새끼 조져야 돼 조져야 돼.
이속점 이속점 이속점.
조져야 돼 이 새끼 조져야 돼.
힐.
이 새끼 조져.
아.
어디 갔어?
아, 맥크리.
존나 도망간다 씨.
아, 루시우.
맥크리 문제 있어요 지금. 맥크리 문제 있어.
방벽 뒤에 있어요. 방벽 뒤에. 방벽 뒤에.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아, 나이스 이거.
뒤에 리퍼. 낙궁. 짤.
아, 방금 재밌었다.
뻘궁 지렸다.
석양 어디야?
메이 메이 더 봐요. 메이 메이 메이.
알았어, 서현 막았어.
아, 뒤에 메이.
이 시프트 빠짐.
여기 확인.
컷.
밀면서 밀면서. 아, 나 늦게 태어나겠다.
어디
다 왔어요.
지려버리고 맥크리.
아, 근데 맥크리 존나 아파.
짤.
나이스 짤.
돼지 오시네.
저 화물 한 명만 더.
야, 내가 있어야겠다.
제가 갈게요, 제가.
나 앞에 안 갈래 이번 판.
한 번이면 충분히 밀어요 이거.
오케이, 확인. 저 궁 90%, 궁 90%.
메이 왼쪽, 메이 왼쪽.
라인 궁 있어, 이거 라인 궁 있어.
메이, 메이, 메이. 아, 라인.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요. 침착해.
아, 리퍼한테 헤드 맞았다.
리퍼,
라인 개피.
마지막 구간 이제 리퍼로 바꿀게요.
리퍼, 리퍼. 오케이, 확인.
리퍼 왼쪽.
빼자.
리퍼 왼쪽.
이거 덮친다, 덮친다. 빼요, 빼요, 빼요.
빼요, 빼요.
빠져요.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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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컷!
아나님 궁 있죠? 오케이, 이거 자리야 궁이랑 같이 가면 되겠다.
나이스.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저 궁 on. 라인 궁 없고, 메이 궁만 조심합시다.
비트 온.
잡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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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석양, 석양, 정면, 석양, 정면.
아, 나 잠깐만.
하나 피했고, 하나 피했고.
뒤에, 뒤에, 뒤에
리퍼, 리퍼, 리퍼.
이제.
리퍼 궁, 뒤에 리퍼 궁. 나이스 잘. 앞에 석양.
야,
꼼짝 말고.
나이스.
정신 나간 놈 같으라고.
오케이. 천천히 밀죠.
리스폰 꼬였다, 얘네.
궁 있어요. 오면 그,
힐 켜야 돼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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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켜요.
간주, 간주.
비트 뺐다. 이거 다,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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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빼봐.
비트 바로 쏴줄게, 비트 바로 쏴줄게.
나 이거 밀라 했는데.
잡을 수 있나?
라인 필, 라인 필.
얼음 빠졌어요, 메이. 아, 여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잠깐, 잠깐 빼야 돼요. 저 궁 있거든요?
오케이. 우리 라인 없어요.
안 하는 궁 몇?
라인 녹나갑시다, 라인 녹나가요.
빼요. 좀만 빼요.
아, 잠깐만.
요즘 오버워치 판단.
비트 뺐으니까 라인 녹나가.
무법자가 준비됐다.
아, 맥크리 반피. 오케이. 저 총알 좀.
저거. 몇, 안 하는 몇.
궁극기가 준비됐다.
네.
뒤에 리퍼
저 50%요.
알려주지.
2층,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근데 오른쪽 이거 리퍼 좀 봐줘.
라인님 저기 라인 궁 있을 거예요.
계속.
자, 오른쪽 리퍼.
아, 맥크리님.
아, 이거 정신 나간 맥크리 어떻게 해야 되지?
오른쪽 리퍼.
아, 맥크리 쏜다.
괜찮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이거 망령 빠졌고. 아이고, 큰일 났네.
맥클 회전 초가 떨어져.
메이 자요.
자, 다시 해볼까?
아, 이거 일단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마지막 궁 몰아서 하면 돼, 이거. 한 번에 다 가면 돼. 아, 핵이네.
뒤로 리퍼 가요.
아, 뒤에 리퍼. 아, 씨.
리퍼 필.
아,
잠깐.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침착해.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리퍼 잡았다.
nice, nice, nice. 아, 될 것 같은데, 이거.
우리끼리 리스폰 맞추고.
오케이, 가요.
멜로디님 저 궁 있어요.
오케이, 확인.
비트 먼저 쓸까요?
아, 나 라인 뒤에 있어야 돼. 이거 맥크리 너무 아파.
라인님 먼저 방벽 두드려주세요. 방벽 두드려주세요.
랩.
비트 먼저 쓸까요?
갈게요. 하나, 둘, 셋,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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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3점.
석양 조심.
석양, 석양, 석양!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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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안 돼, 안 돼, 제발.
아, 얼었어.
아, 무슨 나 얼었어.
아.
메이 짤,
됐다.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만, 이거만, 이거만.
뒤에 리퍼, 아, 나이스.
리퍼만, 리퍼만. 그렇지.
나이스, 킬링 좋다.
아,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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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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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힐 줘야 돼, 맥크리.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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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식은 죽 먹기.
나이스.
밀어, 밀어, 밀어.
천천히 다 와요. 트레이서 나왔어요.
트레이서 났어요. 뒤에 짤, 짤.
트레이서 짤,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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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메이 공격 받았어.
메이 다, 아, 메이 그 얼음 빠졌어요.
그.
윈스턴, 천천히 해, 천천히.
윈스턴?
나이스.
송하나, 송하나.
나이스 구.
바스티온, 바스티온.
리퍼, 바스, 바스.
바스, 바스, 바스.
네.
리퍼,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뒤에.
아싸, 아, 트레이서 진짜.
뒤에 트레 핵, 뒤에
나왔어, 나왔어.
치울 쓰레기라 내가 치우는 게 낫지.
트레 핵.
나이스.
잡고.
아, 존나 어이없어. 에이.
비빌 거 없죠, 이제. 아, 나이스, 제발.
디바, 디바.
됐다.
이봐.
나이스.
메이 뭐야?
아,
아,
아, 우리 팀 잘해.
미친 핵 같으니라고. 아,
수고했어요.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맥크리. 아,
고생했어요.
핵 신고해요, 핵 신고해요.
해결사.
네, 핵 신고하고.
근데 이거 뭐지, 인게임 신고 어차피 쓸데없고 이메일 신고해야 되거든요. 배틀넷 홈피 가서. 그게 직방이에요.
네, 인터넷 신고 솔직히 진짜 안 봐요.
네, 아니 이거 게임상에서 그거 아예 안 보거든요.
끄고 지면.
그 인벤 가면은 홈페이지 링크가 있어요. 거기에 신고해야 직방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거길로 가야 돼.
아, 내심 기대하고 있었는데, killcam. 핵 killcam.
아, 저 핵 killcam 봤거든요? 아우, 장난 아니에요.
씨, 나 봤어요, 아까.
진짜 고급팩이에요, 고급팩.
그 트랙이 오바였어.
이거 <laughs> 자리야 캐리인데?
나이스요.
아리아님도 잘해주셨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힐러.